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PLC의 시험 후에 나타나는 피크의 폭에 대한 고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험을 하고 나면 chromatogram의 peak이 나타나죠. 그리고 우리가 peak의 면적을 어, 계산을 해서 어, 우리가 성분의 농도를 계산을 합니다. peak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죠. 전에 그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peak은 왜 Gaussian curve를 그리냐? peak이라고 하는 건요, 원래 Gaussian curve, 그러니까 정규 분포 곡선의 모양을 그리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우연적인 차이에 의해서 column을 지나가는 물질이 빨리 가는 게 있고 평균적인 속도를 가지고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낮은 속도를 가진 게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Gaussian curve를 그리고 있는 게 맞습니다. 예, 그게 맞는데 아마도 질문의 의도는 peak의 폭이 왜 커지느냐라고 하는 게 아마 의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peak의 폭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과연 본질이 뭔지를요. 자, peak의 폭이라고 하는 것은 단위가 뭐죠? 폭이니까 보통 뭐 잘못하면 길이의 단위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게 시간의 단위입니다. 예, peak의 폭이라고 하는 것은 분이라고 하는, 분으로 표시되는 시간의 단위죠. 어떤 시간이냐면은 detector가 있으면요. 자, detector를 어, 이동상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column에서 물질이 분리된 상태에서 물질이 녹아있는 이동상이 지나가요. 그러면은 어, detector를 지나가면서 만약에 그 이동상에 측정하려고 하는 물질이 녹아있으면은 detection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baseline보다 더 큰 시그널을 발생을 시킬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baseline보다 더 큰 시그널을 발생을 시키기 시작을 해서 예, 그 다음에 어, 다시 원래 baseline만큼의 어, 시그널로 돌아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peak의 폭이라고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peak의 폭을, 예, peak의 폭이라고 하는 거니까 그 시-, 그 시그널을 나타내는 그 시간 동안에 지나가는 그 이동상의 부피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peak volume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detector를 지나가면서 어떤 시그널을 발생을 시켰다 그러면은 이만큼의 볼륨이 바로 peak volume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peak volume이라고 하는 것은 피크의 폭에, 그죠? 어, 시간이죠, 시간. 피크의 폭에다가 flow rate를 곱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어, peak volume을 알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처음에는 우리가 굉장히 작은 볼륨의 검액을 찔러 넣었습니다. 한번 이런 거 한번 계산을 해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그 sample solution을 이십 마이크로리터를 injection을 했어요. 그러면 이십 마이크로리터라고 하는 sample solution이 tubing이라든지 fitting이라든지 column이라든지 detector라든지 어, 이런 거에 의해서 어, 확산되는 효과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십 마이크로리터가 그냥 detection이 됐다라고 본다면은 그때는 피크의 폭을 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려면 이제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Flow rate를 알아야 되겠죠. 예를 들어 flow rate가 분당 일 밀리리터다 예, 라고 했을 때는 그러면은 요만큼의 볼륨이 지금 어, 요런 flow rate를 통해서 detector를, 물론 detector에 들어가면 detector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확산이 일어납니다. 그죠? 예, 근데 확산이 다 없다. 확산, 확산이 제로다 라고 했을 때, 자, 그때 그러면 peak의 폭은 얼마로 계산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어, peak volume이 될 거고요. 이십 마이크로리터, 영 점 영이 밀리리터가 될 거고요. 자, 피크 폭은 예, 곱하기 flow rate니까 어, 분당 일 밀리리터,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피크의 폭이라고 하는 것은 영 점 영이 분이 될 것이고요. 이걸 초로 계산하면은 일 점 이 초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 마이크로리터를 injection 했을 때 column이라든지 tube라든지 이런 데서의 확산의 효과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순수하게 그냥 이 상태가 그냥 detection이 됐다. Detector에서도 마찬가지로 확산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peak의 폭은 일 점 이 분, 일 점 이 초입니다. 아마도 peak이라고 하는 것은 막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겁니다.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확 올라갔다가, 그죠? 예, 뭐 이런 식으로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형태를 보일 겁니다. 이게 이제 이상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보는 건 어때요? 실제로 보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 나온단 말이죠. 이 이유는 뭐, 왜냐면은 tubing이라든지 column이라든지 fitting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injector라든지 detector라든지 이런 곳을 어, 검액이 통과를 하면서, 예, 거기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아, 밴드가 넓어지는 band broadening 현상, 한마디로 확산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그 확산의 효과는 어디가 제일 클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피크의 볼륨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peak volume, 예, total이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그 peak volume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column을 통과하면서 증가하는 peak volume의 제곱 플러스, 자, 그 다음에 injector죠. 예, injector를, injector에 의해서 어, 생기는 어, 마찬가지로 확산의 효과에 의한 peak volume 플러스 tubing을 지나면서, tubing을 지나면서 생기는 peak volume 확산 제곱 플러스, 자, 그 다음에 injector, tubing 또 뭐가 있습니까? 아, fitting이 있겠죠. 네, fitting. 그 다음에 detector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확산 효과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중에서 column을 제외한 나머지 injector, tubing, fitting, detector에서의 그 peak volume의 확장이라고, 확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이제 어, column의 요인, 그죠? Extracolumn effect라고 보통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게 더 큰가요? Column이 크면은요, 그죠? 예, column이 크기가 크고, 어, 길이가 길다 그러면은 아마 이 효과, 효과가 훨씬 더 클 것이고요. 그 다음에 column의 길이가 짧고 내경이 아주 작은 그런 column이다 라고 한다면은 extracolumn effect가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요, column을 빼고요, 그죠? 예, column을 빼고 그 연결 부위를 뭐 union이라든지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긴 union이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union이라든지 아니면은 capillary를 연결해 가지고 우리가 보게 되면은 그때도 마찬가지로 detector에서 피크 모양이 나옵니다. 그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injection을 해서 한번 column이 없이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detector에서도 뭔가 어, 피크가 detection이 될 거고요. 그때는 어, 굉장히 샤프한 peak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피크 자체가 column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약간 좀 넓은 어느 정도의 그 폭을 가지고 있는 피크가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extracolumn effect가 큰 거죠. Extracolumn effect가 크게 나올 때는 어떤 원인 때문에 그러냐면은 injector에서의 그 검액의 부피가 확산이 되는 예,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혹은 tubing의 내경이 크거나 혹은 tubing의 길이가 길거나 해서 어, tubing을 지나가면서 또 확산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Fitting도 마찬가지죠. Fitting이 tubing에 완전히 그 라인이 꽉 그 밀려가지고 어, 체결이 된 상태에서 중간에 dead volume이 없는 상태에서는 확산이 없는데, 만약에 그 dead volume이 있는 상태에서 완전히 꽉 밀어가지고 체결을 안 하고 어느 정도 사이가 떨어졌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와류가 생기면서 희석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어, fitting에 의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산이 일어날 수 있고, detector로 들어가도 마찬가지죠. 예, detector로 들어가도 detector 자체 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볼륨이 있으니까 detector의 볼륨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확산 효과가 더 커지기 때문에 예, 피크의 볼륨이 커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한번 어, column을 빼고 어, 한번 injection을 해봤을 때 나오는 피크의 폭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를 보고 extracolumn effect가 어느 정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기본적으로 column의 폭이 크면은요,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기분이 별로 안 좋죠. 왜냐하면은 column의 폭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돼요? 그만큼 분리도 잘 안 되고요. 그죠? 예, 그만큼 또 멀리 retention time을 두 개를 갖다가 이제 멀어지게 만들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폭이 크게 되면은 분리도 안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요? 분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적분할 때도 어때요? 적분할 때도 샤프한 peak의 경우에는 그 적분 알고리즘이 예, 똑같이 예, 똑같이 정밀성 있게, 그죠? 재현성 있게 적분을 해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게 어, 적분 알고리즘을 정한다고 하더라도 그때그때마다 적분하는 그 방식이, 그러니까 적분되는 면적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죠. 그래서 재현성이 없는 그런 실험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피크 폭을 작게 하려고 하는데, 자, 그러면은 피크 폭을 작게 하려고 하, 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죠. 피크가 나왔는데 이게 과연 피크 폭이 크다라고 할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예, 모든 피크 폭을 무조건 작게 만드는 것보다는 아, 이런 경우는 어, 피크의 폭이 좀 비정상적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챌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은 보통 isocratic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Retention time이 커지게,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피크 폭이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피크의 폭이 과연 큰지 작은지를 정말로 비정상적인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크게 나왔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 피크의 폭을 측정함으로써 우리가 보, 본다는 것은 좀 약간 정확하지 못할 수가 있죠. 물론 눈으로 보기에도 충분히 옆에 있는 peak과 확연히 차이가 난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isocratic이 됐던 gradient가 됐던 두 개 인접한 peak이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다. 어, 면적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 두 개의 peak이 앞에 나온 peak이 뒤에 나오는 peak보다 몇, 그 폭이 더 큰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죠? 예, isocratic 같은 경우는 어때요? Isocratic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뒤로 갈수록 retention time이 커질수록 peak의 폭은 넓어질 것이고요. Gradient도 마찬가지죠. 예, gradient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하게 아마 peak의 폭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얘기는 이건 뭐, 어떤 거라고 의심할 수 있어요. 뭔가, 어, column에서 분리가 제대로 안 일어났다든가, 아니면은 peak이 쪼개졌다든가, fronting이 생겼다든가, 아니면은, 어, 요 peak은 요번 injection에서 그 들어있는 그런 그 성분이 아니라 그 전, 그죠? 예. 그 전에 injection된 성분이 column에 남아있다가 나중에 나오는, 그죠? 예. Elution이 만약에 굉장히 늦게 된 그런 그 이전에 injection된 그런 성분이다라고 우리가 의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도 이제 그 전에 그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어, unexpected peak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peak의 경우에, 예, 그런 경우는 이제 그 전에 injection된 성분이 남아있다가 그 다음 injection에서 이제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지만, 뭐 대충 비슷하게 나왔는데 우리가 보기에도 어, peak이 좀 거의 대부분이 굉장히 폭이 더 크다라고 이제 느꼈을 때는, 그때는 이제 판단의 기준을 어, 뭘로 보는 것이 좋냐면은 폭을 측정하기보다는 이론 단수를 가지고 우리가 어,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론 단수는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측정을 하고요. 사실 뭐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어, 이론 단수를 측정하는 건 아니고, 이론 단수는 HPLC 소프트웨어에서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죠. 그래서 어, 우리가 그 나오는 peak들마다 어, 거의 비슷한 아마 이론 단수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유난히 이론 단수가 작은, peak의 폭이 커지면 이론 단수가 작아질 겁니다. 그래서 어, 유난히 이론 단수가 작은 peak은 우리가 좀 약간 normal하지 않은 peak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전체적으로 모든 peak들이 보면은 어, 굉장히 우리 예상보다 작게 나오는 경우, 그죠? 네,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peak의 폭이 좀 크지 않은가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peak의 폭이 큰 경우에는 그럼 어떤 그 이론 단수 값을 어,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크다 작다라고 볼 수가 있냐면은, 일단은 column을 새로 사면 어때요? Column 포장, 포장에 같이 딸려 나오는 설명서, 리플렛이 있죠. 그죠? 예, 거기 첨부 문서가 있는데, 첨부 문서에 보면 이제 그 column에 대한 이론 단수가 적혀져 있습니다. 얼마 정도 되냐면 보통 이제 particle size가 오 마이크로 정도 되는 것들은 적혀 있기를 뭐 한 미터당 팔만, 어마어마하죠. 그럼 미터당 팔만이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십오 센티미터짜리 칼럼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얼마 정도 나옵니까? 이론 단수가 만약에 어, particle size가 삼 마이크로짜리다. 그럼 보통 이제 팔만이 아니라 그때 이제 십만까지 올라가죠. 예, 미터당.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십오 센티미터 칼럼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론 단수가 그때는 뭐, 그죠? 아, 뭐 천오백이라 만 이천이죠. 예, 만 오천, 만 이천 이런 식으로 이런 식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이론 단수를 우리가 기대할 수는 없어요. 이거보다 적게 나온다고 이론 단수 적게, 그 피크 폭이 크다, 이론 단수가 아, 작게 나온다, column이 맛이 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값은요, column 제조사에서 굉장히 어, 컨트롤된 조건에서 거의 이상적인 피크를 만들어내는 그런 조건에서 측정한 거예요. 톨루엔이라든지 아니면 뭐 methyl benzoate 같은 거 찔러요. 그러면은 그때 찔러서 나오는 피크들은 거의 뭐 좌우 대칭에다가 어, 이론 단수가 굉장히 크게 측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때 어, 측정해서 이렇게 적어놓은 것들은 우리의 그 실질적인 분석에는 굉장히 크게, 예, 볼 수가 있고, 이런 값을 우리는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column 제조사에서 나온, 예, 거기서 주장하는 이론 단수를 우리가 사용하기보다는 그 column의 particle size, 충전재 particle size를 알았으면은요, 우리가 요런 걸 가지고 이제 요런 식을, 요런 근사식을 가지고 어, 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론 단수가, 어, 이론 단수는 어, 대충 이제 이 값에 근사하는데, 이 값이 얼마냐면은 삼천 곱하기 column의 길이 나누기 particle size, 예, 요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길이는 column의 길이인데, 예, 단위가 센티미터예요. 예, 그 다음에 particle diameter, 그죠? 예, 그래서 충전재 입자의 직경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어, 단위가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거의 현실적인 우리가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어, 이론 단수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짜리 칼럼에 뭐 오 마이크로다. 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십오고요. 예, 여기가 오가 되고요. 그죠? 예, 결국은 여기가 구천이 되겠죠. 구천이라고 해도 굉장히 높은 이론 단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어, 만약에 십오 센티미터 column인데 particle size가 오 마이크로짜리를 가지고 분석을 했더니 각, 각각의 peak의 그 이론 단수 계산값이 한 구천 정도다 그러면은, 그죠? 예, 구천보다 작아도 괜찮아요. 어느 정도까지 작아도 괜찮느냐면은 한 구천에서 한 팔십 퍼센트? 그죠? 예, 구천보다 한, 뭐, 한 뭐, 칠천, 뭐, 이 정도만 되더라도 column에 의한 어떤 그런 그 피크의 폭의 증가라든지 아니면 column 자체가 문제가 있다. 그죠? 예, 뭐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자, 피크가 broad하게 나오는 원인 중에서 그 다음에 좀 많이 차지하는 부분들을 제가 여기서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어, 말씀드렸던 나중에 나오는 peak, retention time이 아주 긴 거죠. 예, 그 아주 길어서 그 전에 injection에서 column 안에 남아있던 성분이 그 다음 injection에서 나타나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어, 비정상적인 피크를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알아내는 방법은 옆에 있는, 인접해 있는 peak보다 유난히 피크의 폭, 뭐, 폭이 넓은 peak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옆에 있는 peak과 W분의 retention time, 그죠? 그 식이 같은지를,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보고, 어, 원래 그러면 그 retention time 얼마 정도가 되는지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 column 안에서 이제 그 밴드가 broad해지는 그런 경우인데, 근데 이제 broad해지, 보통 당연히 column을 지나게 되면 당연히 밴드는 어, broad해집니다. 그죠? 예, peak은 broad해지기 마련인데, 근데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좌우 대칭적으로 broad해지는 것이 아니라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우죠. tailing이라든지 fronting이 나타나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peak의 폭이 증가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전 영상에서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그 영상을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extra column effect죠. 그래서 어, column 이외에 나머지 어, injector, tubing, fitting, detector에서 어, 그때 이제 그 샘플 솔루션의 볼륨의 어, 확장, 그죠? 확산이 일어나는 그런 경우에 peak의 폭이 증가할 수가 있다. 이거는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column을 빼고 그냥 한번 ejection 했을 때 나오는 peak의 폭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이 column을 낀 상태에서 나오는 peak의 폭과 비교를 했을 때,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Extra column effect를 줄이려면 일단은 tubing의 라인을 작게 하고요. tubing의 내경을 작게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injector라든지 detector에서의 어떤 그 볼륨을 작게 만들어 가지고 확산이 일어나는 그런 여지, 여지를 주지 않는 거, 그죠? 예, 그런 식으로 하- 우리가 개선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olumn이 상대적으로 작은 경우, 길이가 짧고 내경이 작은 경우를 쓰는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extra column effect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십오 센티미터, 사 점 육에 십오 센티미터짜리 column을 썼을 때는 그게 peak의 폭이 그렇게 어, 큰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는데, 갑자기 어, 실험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어, column을 좀 작게 뭐 이 점 일 곱하기 뭐 오십 밀리미터짜리 예, 그런 것들을 썼, 썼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상대적으로 peak의 폭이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는 column을 작게 하면 그만큼 나머지 어, 라인이라든지 fitting이라든지 detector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의 볼륨도 같이 줄여주는 그런 노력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하더라도 peak의 폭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때는 샘플을 이루고 있는 성분 자체가 column에서의 어떤 그 고정상과 interaction이 굉장히 다양하게 일어나거나 아니면 굉장히 interaction이 크거나 하는 경우에 broadening이, peak broadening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어, 샘플에 들어있는 그 분석 대상 성분 자체의 분자량이 아주 커요. 그죠? 예, 아주 커서 이게 확산 속도가 아주 느리거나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피크의 폭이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산 속도가 느린데 보통 peak의 폭이라고 하는 건 이제 확산이 많이 일어날수록 이제 그 peak의 폭이 증가하는데, 그럼 왜 그 단백질 같은 분자량이 큰 것들은 확산 속도가 어, 작은데도 불구하고 왜 peak이 이렇게 넓어지느냐? 그거는 어, 확산이라고 하는 게 column 안에 있는 그, 자, column 안에 보면 충전재가 있죠. 그죠? 예, 충전재가 있으면은, 자, 충전재를 제외한 나머지 공간을 지날 때는 확산이 크면 클수록 그만큼 빨리 가는 것과 나, 나중에 가는 것들의 그 차이, 속도 차이에 의해서 이제, 어, peak, peak의 폭이 점점 넓어지겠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 이제 그 pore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pore를 지나면서 마찬가지로 stationary phase 어떤 상호작용을 할 때는요, 그때는 어, 분자량이 아주 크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서 들어갔다가 어, 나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band broadening 현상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때는 이제 샘플 자체, 우리가 분석하려고 하는 물질 자체의 성질을 좀 한번 가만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제 그 피크의 그 폭이 예, 넓어지는 원인과 피크의 폭에 대해서 본, 본질이 무엇인가를 한번 어, 고찰을 해봤습니다. 어, 질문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하시고요. 예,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